Makes you wonder.
우리 중등부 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예배드리기 앞서서 네 가지만 함께 준비하도록 해요. 첫 번째, 성경책. 두 번째, 조용한 장소. 세 번째, 바른 자세. 네 번째, 경건한 마음. 모두 다 준비된 친구들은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이번에 여러분들만 고백할까요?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마침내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원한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원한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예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에스라 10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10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중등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본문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고 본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쓰여진 시기의 상황은 에스라로 하여금 정말 낙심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70년의 포로 생활을 한 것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속됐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제야 가까스로 그런 상황에서 벗어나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가는가 싶었는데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고 죄를 범한 것입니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죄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방 여자를 맞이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의 근본적인 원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는 이방 여인을 통해서 들어오는 우상들을 받아들이는 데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따르고 섬겨야 다시금 이스라엘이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스라엘이 다시금 이방 여인들을 통해서 그들을 아내로 맞아들이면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과 멀어진 것이죠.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는 에스라는 당연히 속이 타들어가고 또 낭망할 수밖에 없는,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그저 단순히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을 하면 안 되는 문제로만 바라본다면 이는 그 의미를 굉장히 퇴색시키는 것에 불과합니다. 결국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내게 있는 모든 그 우상들을 버려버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것에 소망이 있음을 이야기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이러한 이해를 가지고 본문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크게 두 명의 중요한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한 명은 에스라이고요. 다른 한 명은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입니다. 우리가 먼저 살펴볼 사람은 에스라인데요. 이스라엘의 충격적인 행동에 대해 에스라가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한번 봐볼까요? 함께 본문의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시작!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아멘. 중등부 친구들, 혹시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지는 않았나요? 왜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지 않았지?
왜 잘못했다고 혼내지 않았을까? 1절 말씀에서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보며 책망하거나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비난하거나 원망하지도 않았죠. 그들의 죄악을 깨달은 에스라는 하나님의 성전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면서 죄를 자복하였습니다. 그런 에스라를 바라보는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죄를 지은 것은 자신들인데, 잘못은 자신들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큰 죄를 지었다는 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아무런 잘못이 없는 자신들의 리더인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쓰러지듯 엎드려서 통곡을 하면서 기도하고 죄를 자복하고 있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치 자신의 죄인 것처럼, 자신의 잘못인 것처럼 가슴을 치고 탄식하며 슬피 울며 기도하는 그 에스라를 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때로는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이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준 행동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그들에게 비난과 책망의 말을 쏟아놓으며 정죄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것보다 에스라 본인이 먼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들의 죄를 마치 자신의 죄처럼 여기면서 철저하게 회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에스라의 모습을 본 이스라엘 가운데에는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에스라를 보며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통곡하면서 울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헛된 우상들 앞에 너무나 쉽게 흔들려서 내 유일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잠시 잠깐 놓쳤습니다. 내가 너무나 무지해서 그게 죄인지조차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져도 살아가는데 아무런 문제도 없어서, 아무런 어려움도 없어서 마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리석고 무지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에스라 한 사람에게서 시작된 회개의 눈물은 빠른 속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퍼져 나갔습니다. 그들은 그 누구의 강요도 없이 자발적으로 에스라의 곁에 모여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에스라의 곁에서 함께 회개의 눈물을 쏟기 시작한 것입니다. 에스라는 그들에게 단 한마디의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은 스스로 하나님께 나와 회개의 눈물을 쏟고 있었던 것이죠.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한 진정한 리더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사람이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강력한지 볼 수 있습니다. 의인 한 사람의 영향력은 그가 속한 공동체에서 마치 태양과 같은 그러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 이 세상에 태양이 몇 개나 존재하죠? 네, 당연히 하나 존재하겠죠. 태양은 고작 단 하나밖에 없지만 그 태양의 빛은 온 세계와 만물을 두루 비춥니다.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의인 한 사람의 힘과 영향력이 얼마나 강력하고 위대했는지를 더욱 잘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결단과 순종은 이스라엘을 탄생시키는 원천이 되었고요. 모세 한 사람의 영향력이 출애굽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사무엘 한 사람의 그 지도력이 이스라엘을 통일 왕국으로 만드는 그 발판이 되었으며, 다윗의 신앙은 이스라엘을 역사상 가장 강력한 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히스기야, 이사야, 엘리야, 엘리사 같은 사람들로 인해 이스라엘의 신앙이 계속해서 유지되었습니다. 그뿐일까요? 지금 전 세계의 교회를 세우신 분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말미암아 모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처럼 의인 한 사람의 영향력은 결코 작다고 볼 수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엄청나게 강력하고 커다랗다고 할 수 있겠죠. 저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모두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세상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이 교회를 박해한다고, 친구들 중에 그리스도인이 아무도 없다고 우리 주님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진실로 회개하며 그분을 품고 그들을 품고 나아갈 때 여러분에게 펼쳐진 그 모든 상황과 환경이 변화될 것입니다. 에스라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인물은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있을 때 스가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직 소망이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에스라를 격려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할 것을 선포하고 백성들이 그렇게 행하게끔 하는 것은 당신의 역할이니 이제는 일어나라고 말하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함께 2절에서 4절 말씀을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시작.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다는 스가냐의 이 말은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당시의 상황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정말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절망적인 순간을 단 한순간에 소망이 있게끔 한 것이 바로 에스라의 기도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분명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에스라를 통해 자신들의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되었고 자신들의 죄를 진심으로 자복하면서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에 스가냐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아직도 소망이 있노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하나님의 자비와 간섭에 의해 좌우되고 또 그렇게 될 것임을 믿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아무리 큰 절망과 위기의 순간에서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안에 숨은 자들 가운데에는 여전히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 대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올 때 그 안에서 새로운 희망과 축복은 시작됩니다.
시편 130편 3절에서 4절 말씀을 제가 표준 새번역 버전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주께서 죄를 지켜보고 계시면 주님 앞에 누가 감히 버티어 설 수 있겠습니까? 용서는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므로 우리가 주님만을 경외합니다. 아멘. 시편 기자는 오직 주님만이 죄를 용서하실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우리의 의로움이나 뛰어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그리고 사랑 때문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스가냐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믿었기에 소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에스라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그는 일어나라는 스가냐의 말에 곧바로 반응해서 이렇게 반응을 보입니다. 함께 본문의 5절 말씀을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아멘. 자신의 말대로 힘써 행하겠다는 스가냐의 말에 그리고 그것을 전적으로 동의하는 백성들의 모습에 에스라는 다시금 소망을 가지고 온 이스라엘에게 이를 명하며 맹세하게 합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과의 언약을 다시 갱신하고 소망하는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도 이처럼 늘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이들처럼 정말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결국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했을 때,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정말 진심 어린 회개를 했을 때 하나님은 그걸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런 우리의 모습을 지켜보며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하게 여기시고 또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아가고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도 소망이 있음을 확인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너무나도 악한 죄인이고 연약해서 날마다 넘어지고 죄를 범하고 실수하고 또 잘못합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정말 아름답다고 할 수 없는 정말 악하고 더러운 추악한 모습들, 혹은 잘못된 모습들, 나쁜 행동들, 말들, 친구들과 가족들과 주변 이웃들과의 정말 좋지 못한 관계를 쌓아나가는, 좋지 못한 모습들을 보여주는 그러한 행동을 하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도 여전히 그러나 소망이 아직도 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에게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것 하나 없고 자랑할 것 하나 없지만, 그러나 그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자비를 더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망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주님, 그 주님의 놀라우신 진리를 우리가 믿음으로 아멘으로 화답하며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